내가 오늘 내 친구 딴 친구 SSS도 다
보자!
SSS 한번
열심히 하자!
거기에서 얼마나인지 알아?
빨리 하고 시험 하나 봐야지. 야, 원점이 있어. 잘 들어. 8,4도 있어. 잘 들어. 7,A도 있어. 잘 들어. 무게중심이 있대. 무게중심 구할 수 있지?
예. 집에
무게중심은 어떻게 구해? 대놓고 나왔네. 5,6이라고. 무게중심 구하는 방법.
코마 B인데요.
오마 B인데요?
미안해.
아니, 그랬으면 풀었죠, 쌤.
<laughs> 알겠어. <laughs> 그러면 15 A 더하기 4 여기까지 이해 가지?
이러네.
그러면 3B는 A 더하기 4네요. 뭐 이 조건 하나 나왔네요. 그런데 G와 OA 사이의 길이, G와 OA 사이의 길이, 그럼 OA라는 직선을 알아내면 기울기가 몇입니까? 8분의 4니까 2분의 1입니다. 그럼 직선 완성, 원점 지나니까 거리 구한다. 5, B에서부터 거리. 그럼 2y는 x니까 x 빼기 2y는 0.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대입 5-2b. 이 거리가 루트 5다. 5 빼기 2b의 절대값이 5다. B가 0이다. 아니면 B가 5다. 딱 봐도 B는 0은 아니다. 맞죠? 그래서 B가 5입니다. B 5 집어넣으니까 15는 A 더하기 4. 그래서 A는 11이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시면 될 것 같아요. 별거 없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방법으로 푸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85번.
아, 지금 딱 좋았는데.
딱 좋아?
아니, 에? 자는데 딱 좋은 건 아니고요. 그냥 따뜻해서 좋았다는 거.
쌤, 더워요.
네, 들었어요. 내린 수선의 발을 PQ를 할 때 원점과 내린 수선을 할 때 PQ의 길이 구하라. 그려보자. 어떤 상황인지. X절편은 6이네요. Y절편은 8입니다. 이렇게 지나는 직선이 있는데 3,2니까 대충 3,2 여기서 이렇게 수선을 내렸대. 그 점을 P.
0, 3,2니까 좀 위로 가자. 3,2? 우리 좀 밑에 있어야겠구나. 여기서 이렇게 내렸대. 이 점이 P, 이 점이 Q입니다. 됐지? 이 PQ의 길이 구하래요. 잘 봐라, 이거. 잘 들어야 돼. 이 좌표 찾고 이 좌표 찾은 다음에 이 길이 구할 것 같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지, 인간적으로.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네?
그러면 어떻게 구할 것 같아? 얘랑 똑같은 걸 찾는 거야. 얘랑 똑같은 거. 똑같은 게 뭐야? 이렇게 연결 좀 해줄까? 사다리꼴 보이니? 이 길이랑 같아. 인정?
직사각형?
네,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는 거 알겠지? 이 좌표가 A 좌표였어. 3,2야. 이 3,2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면 됩니다. 맞아요? 이 직선은 어떻게 구합니까? 원점 지나지?
네.
수직 보이지? 얘 기울기를 찾는 거야. 너 기울기가 몇이니? 저는요 3분의 3입니다. 너는 기울기가 몇이니? 그러면 저는요 4분의 3입니다. 원점 지나지? 그래서 y는 4분의 3x. 이 직선과 A라는 점 3,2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끝나는 문제야. 이건 좀 기억해. 이 길이를 직접 구하는 순간 망한다. 직접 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3x 빼기 4y는 0. 거리 구한다. 3의 제곱에 4의 제곱. 절대값 9 빼기 8. 5분의 1이네요. 그래서 길이는 5분의 1입니다. 저렇게 직접 구할 수 없는 길이를 구할 때가 어려운 거야. 대신해서 찾아야 돼. 그거를 대신할 수 있는 길이를 찾는 게 여기 문제의 핵심입니다. 86번. <clears throat> 얘도 잘 나오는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신발끈 이용해야 돼요?
그런 것 같진 않은 것 같은데 느낌상.
그때 물어봤는데 쌤이 몰라요.
문제를 봐야 알지라도. 신발끈 공식을 이용하면 좌표를 찾아야 되는데 좌표를 찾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지 않니? OAB의 넓이가 몇이다? 4루트 5다. 이렇게 써있죠? AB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AB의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어 있대요. 그럴 때 A제곱 B제곱의 값의 값 좀 구하라. 이렇게 써있네요.
수직인 선분 AB를 밑변하는 삼각형 OAB. 야, 이 넓이만 알려줬어. 이 넓이가 4루트 5야. 맞죠? <clears throat> 넓이는 근데 이 직선 두 개는 알려줬지? 이 직선은 y는 2x 더하기 6, y는 2x 빼기 4. 아이들아, 삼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 2분의 1 곱하기. 어떻게 구할래? 저 삼각형 넓이. 말로 해봐.
2분의 1 곱하기 h 곱하기 ab.
AB 곱하기 밑변을 AB로 잡는 게 낫겠지. 설마 OB로 잡고 이 상황 구하진 않겠지? 느낌상? 그럼 AB의 길이 구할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요. 맞지? AB의 길이 구할 수 있어?
AB 있으니까.
평행할 때? 평행할 때?
평행할 때 길이 구하는 거 있어요. 그거 까먹어서 못 풀었어요.
좌표나 찍어. 좌표나 말하세요.
이행마와 마 다음에
0,6. 이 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나 같아달라. 이 노란색과 흰색은. 같지? 무조건 평행할 때는 길이 같으니까. 너 그거 학원에 얘기해서 너 이거 다 지우게 한다 그러다.
벽지 뜯어야겠노.
집에 전화해서 벽지. 알겠어?
우리 집에 벽지 있는데.
이게 뭐 살래?
쌤, 핑크색으로 도배됐는데 괜찮아요?
핑크색.
알겠지? 하지 마. 뭐 초딩도 아니고 그 낙서하고 있어. 그때 초딩이라면 좀 이해를 해.
아이, 나
어? 그건 좀 오버 아니야? 고등학생이 무슨 낙서야.
선생님, 저거 문제에서 y는 2x 플러스 4예요.
이거 냄새 많이 날 텐데.
플러스 4다. 고마워. 얘가? 맞는데?
아니, 문제에서 2x 플러스 4가?
잘못 나왔어. 2x 빼기 4야.
뭐야?
야, 딱 봐도 밑에잖아. 밑에 음수 있잖아. 음수.
아니, 와.
아니, 그림만 이상하잖아. 위에 조건은 똑같잖아. 2x 빼기 4로 해. 그림이 이상했어, 그림이. 알겠지? 그림이 아니라 조건이 위에 써있잖아, 위에. 그래서 빼기 4로 해야 돼. 됐나? 그러면 얘는 뭐야? 2루트 5죠? 결국 AB의 길이를 알아냈어. 그럼 뭘 알려준 거야? 넓이 가지고. 야, 너 높이 구해봐. 그 얘기지.
네.
4루트 5는 2분의 1 곱하기 2루트 5 곱하기 높이 h. H 4네. 높이란 뭐야? 여기서부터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이 길이를 얘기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니? 가, 안 가? 가. 그러면 AB에 대한 직선을 어떻게 구할까? 야, 이 4가 의미하는 게 뭐야? 이 4, 4, 4, 4.
높이.
4가 의미하는 게 이 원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 아니야, 결국?
A, B의
네.
맞지?
네.
근데 나는 AB에 대한 직선 중에 기울기를 알아낼 수 있지 않을까? 무슨 조건 때문에? 수직 조건 때문에. 얘 기울기가 몇이야? 2지.
기울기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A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b라고 세팅할 수 있고 0,0까지의 거리가 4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높이니까. 이렇게 알아내는 거야. 알겠니? 이거 되게 잘 나와. 되게 잘 나와. 진짜. 교과서에 있어. 내 생각에. 어느 학교 교과서는 모르겠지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0,0 사이의 거리 구합시다. 루트 1의 제곱에 2의 제곱에 절대값 빵빵 마이너스 2b 4. 2b의 절대값은 4루트 5네요. 딱 봐도 b는 양수네요. 그래서 2루트 5입니다. 따라서 내가 구할 식의 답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제곱과 b제곱을 곱하래요. a제곱 곱하기 b제곱은 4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5네요. 최종적인 답은 5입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이거 정말 좀 중요하다. 기억해라. 하는 방법.
네.
넓이 가지고 높이 구하는데 이 높이가 의미하는 게 이 원점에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데 AB의 직선의 기울기는 수직 조건으로 이용해서 구한다. 그게 결론이야. 그걸 알고 있으시면 풀 수 있어요. 기억을 못하면 틀리는 거예요. 각의 이등분선 구하는 공식은 알고 있니? 공식이 아니라 구하는 방법은 알고 있니?
각을 이등분하는 거요?
두 직선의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는 방법.
거기 위에 됐다.
두 가지죠. 두 개, 각의 이등분선 구하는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어떻게 한다고 그랬지?
까먹었다.
아무도 몰라?
까먹어서 못 풀었어요. 저렇게까지 그렸거든요. 근데 까먹어서 못 풀었어요.
이것만 표시하면 되는데 이게 풀이야.
아!
그래.
점 P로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와 점 보! <laughs> 잘 봐. <laughs> 잘 봐. 잘 봐!
아니,
왜 안 봐? <laughs> 왜 멍 때리고 있고?
뭐 안 때렸는데. <laughs>
<laughs> 왜 놀래 근데? 놀란 이가 멍 때리는 거 아니야? 이제 세상에서 현실 세계를 다시, 현실 세계로 다시 들어와.
쌤 문제 풀고 있다가 쌤이 때리실라
P라는 점을 설정해. 그리고 이 P라는 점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와 이 P라는 점부터 직선까지 거리는 같다라고 세우면 끝이야. 외워라. 그리고 구한다. 3의 제곱에 4의 제곱. 절대값 3a 마이너스 4b 더하기 3. 구한다. 4의 제곱에 3의 제곱에 절대값 4a 빼기 3b 더하기 1. 정리하면 얘와 얘만 남게 돼요. 다 그래. 항상 이래. 항상. 다 이렇게 안 주어줘. 그러면 그냥 풀어. 절대값 두 개 있는 거 풀이 방법 알려줬잖아. 이거 외우면 정말 한 문제 맞출 수 있어. 이걸 마지막으로 x, y로만 바꿔주면 돼요. 답 쓸 때. 두 번째, 3a 빼기 4b 플러스 3은 마이너스 4a 플러스 3b, 한쪽은 마이너스 붙이면 돼요. 7a 마이너스 7b 플러스 4는 0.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만 xy로 바꿔주면 답입니다. 끝. 이렇게 풀면 돼요. 외워라. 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저렇게 구합니다. P를 설정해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갖다 놓고 두 번 풀면 돼요. 못 외우면 못 풀어. 진짜는. 손도 못 댑니다. 저 방법 기억 못하면 아예.
그럴 듯.
88번 똑같은 거야. 3x 플러스 2y 빼기 3은 0과 2x 빼기 3y 빼기는 0. 서로 소인 세 자연수 값을 구하여라. Ax 플러스 by 빼기 c는 0. <clears throat> 자연수가 되도록 설정하래. 한다. P라는 점을 A, A, B로 쓰면 안 되기 때문에 뭐로 쓸까? large x, large y로 쓸까? 구한다. 3의 제곱에 2의 제곱은 절대값 3x, 2y 빼기 3은 루트 2의 제곱에 3의 제곱에 절대값 2x 빼기 3y 빼기 2. 얘 사라지지? 똑같은 방법으로 3x 플러스 2y 빼기 3은 2x 빼기 3y 빼기 2. 정리하면 x, 정리하면 5y, 정리하면 마이너스 1. 이게 내가 구한 답이네. A, B, C가 다 자연수니까. A는 1, B는 5, C는 1입니다. 두 번째 거 구하면 조건을 만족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답은 7이야. 알겠지? 이렇게 하는 거야. 외워야 돼. 각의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90번을 보자. 2x 더하기 3y는 12, 2x 빼기 9y는 0, y는 2x. 이 세 직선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 이게 그냥 좌표 구하라는 얘기야. 교점의 좌표. 얘랑 얘랑 연립해서 풉시다. 그러면 12y는 10이니까 y가 1이네. y에다 1 넣으면 x는 2분의 9가 나옵니다. 첫 번째 좌표 나왔습니다. 이렇게 풀자. Y 대신에 2x 집어넣으면 되니까 2x 빼기 18x 0이네. 0,0을 지납니다. 얘랑 얘랑 풀면 0,0이야 원점에서 만나니까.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렇게 푼다. y자리에 2x 집어넣으면 2x 더하기 6x가 10입니다. 8x가 10입니다. x는 2분의 3입니다. y는 3입니다. 좌표 다 구했어요. 이제 뭐 사용해? 신발끈 공식을 사용해서 풀면 간단하죠?
아, 이게 그 뭐였지? 좌표만 나왔을 때 쓰는 게 신발끈이었죠.
0,0을 먼저 쓰고
아, 이건 콤마 있구나.
마지막에 0,0 한번 더 쓴다. 곱합니다. 2분의 27에서 뺍니다. 2분의 3을 빼면 되겠죠? 2분의 24, 2분의 1 곱하기 10, 24니까 12. 6이네. 그래서 넓이는 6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각형, 세 직선과 둘러싸인 삼각형 넓이는 저렇게 구하면 돼. 좌표만 구한 다음에 신발끈 공식을 쓰면 돼요. 한 좌표가 0,0이 아닐 때는 평행 이동해서 해도 돼요. 91번. 자치방정식이네. 요즘 나오는 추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할 줄은 알아야 되니까 자치방정식 잘 봐. 어떻게 하는지. 두 개 나왔다. 자치방정식.
점 P가 3x 빼기 y 더하기 3은 0입니다. 위를 움직인다. 이렇게 나왔네. A라는 점이 y, 5와 점 P를 이은 선분 AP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을 Q라고 했을 때 Q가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하라. <clears throat> 자치방정식 문제야. 잘 봐. 하는 방법을 좀 외웠으면 좋겠어. 이해보다 외우는 거야. 외워서 넘어가면 돼. 여긴 봐봐. 최종적으로 누굴 구하래? 누구? P야, Q야? Q를 X, Y로 놓으세요. Q좌표를 large X, large Y로 놓을게. 왜냐면 이 small x, small y가 헷갈리니까. 헷갈리지 않으면 상관없는데. 맞지? 기억해라. 구하라는 거를 좌표를 점을 x, y로 놓는다. 그러면 P가 이 직선 위에 있는데 그럼 P는 어떻게 해요? 모르니까 그냥 A, B로 놔. 얘도. 그리고 위에 있으니까 대입해. 그래서 대입한다. 3A 빼기 B 더하기 3은 0. 즉 A와 B의 관계식 하나 만드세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했지? 그리고 어떤 조건이 나왔으면 그 조건에 맞도록 식을 세우면 돼요. AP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을 직접 구하는 겁니다. 3대 1로 내분점 구한다. 얘가 3대 1 구했죠. 3을 여기다 곱하니까 3의 2, 1이니까 마이너스 2, 3b 플러스 5입니다. 됐어, 여기까지? 이게 Q지. 이게 Q잖아.
네.
이게 large X, large Y야. 이게 Q니까. 이렇게만 세우면 돼. 여기까지 이해 가니?
그러면 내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식은 large x와 large y의 관계식이야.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식은 a와 b의 관계식이지. 맞지?
예.
그래서 정리만 하면 돼. 얘가 얘잖아. 3a 빼기 2는 4x. 그래서 a는 4x 플러스 2를 3으로 나눈 겁니다. 이걸 여기다 집어넣고 똑같은 방법으로 3b 더하기 5는 4y, 또 b는 4y 빼기 5를 3으로 나눈 거니까 이걸 또 집어넣고 정리하면 답 끝. 이게 자치방정식 구하는 방법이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다 풀려. 계산하면 4x 플러스 2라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냥 외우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받아들여. 받아들이세요. 마지막으로 얘를 small x로만 바꿔주면 돼. 그래서 12x 빼기 4y 플러스 20은 0. 맞죠? 그래서 6x 빼기 4로 약분할 수 있구나. 3x 빼기 y 플러스 5는 0이 최종적인 내가 구한 자치방정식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할 거니까 기억하세요. 나올 확률 10% 미만. 그렇다고 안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 중요한 건 여기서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잘 안 나오는데 수원 수투에서는 나옵니다.
좋아요. 정말 즐겁군요.
자치방정식. 모의고사는 반드시 나오고요. 잘. 모의고사용이니까. 교과서용은 아니고. 그래서 이게 심화 유형의 기본 유형이야. 심화 유형을 푼다는 것은 자치방정식 좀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야. 자취에 대한 자치방정식.
아, 배고프다.
점 P가 똑같아야 하는 방법. 위를 움직인다. 조건이 똑같잖아. A가 3,2고 점 P를 잇는 선분 AP에 야, 중점이 나타내는 방정식 구하래요.
조용해요.
그러면 중점에 관한 식을 세우라는 얘기지, 맞지? 얘는 Q라고 했지만 얘는 중점이란 말밖에 없잖아, 맞지?
네.
이 중점을 그냥 Q라고 할게, 편안하게. 그럼 뭐야? Q의 방정식 구하라는 얘기야. 맞아, 맞아. 그럼 얘를 뭐로 놓으라고?
X,
그렇지. X, Y로 놓으라고. 중점을 X, Y로 놓으세요. 중점의 도형방정식. Q가 그리는 도형방정식. Q좌표를 X, Y로 놓으세요. 똑같잖아.
하는 방법이 똑같다고.
점 A를 거점 A,
P라는 점을 뭐라고 놓으라고 했지 아까?
A,
얘는 A, B라고 놓으라고 그랬습니다. 위에 있으니까 뭐 하겠어요? 여기다 대입합니다. 풀이 방법이 똑같아요.
누가 돼요?
그러면 뭐 하라는 게 나와. 그걸 하면 돼. 뭐와 뭐를? A와 P를 뭘 구하래? 중점 구하래. 맞지? 구할 수 있잖아. 구할 수 있어 없어? 이렇게. 됐어? 둘이 다 나누기 한 거야. 중점. 이게 누구야?
Q.
얘잖아. 또 A 하면 되죠. 여기다 대입해야지. 왜 안 대입했어? A. 그러면 A 더하기 3은 2x. A는 2x 빼기 3. 이게 대표적인 자치방정식에 대한 풀이야. 이것만 기억하면 웬만한 자치방정식 문제는 다 풀려요. 알겠지? 그 외에는 조건이 까다로운 거고. 대입하면 2x 빼기 3. 2y 빼기. 그래서 얘만 식 정리해 주시면 돼요. 끝! 됐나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시험 하나 봅시다.
그 전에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요?